있는 이곳 3차 우회도로입니다. 여러분, 아주 우리 청주시 우회도로 너무 잘 돼 있죠? 시원시원하게 뚫린 도로. 근데 시원한 도로이지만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여기는 송암 지하 여기 이렇게 터널 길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거 뭐 한강인가 싶네요. 아주 그냥 도로가 홍건이 젖어 있는 게 보이고요. 저기 물길 보이죠? 저 물길에서 계속 물이 흐릅니다. 근데 문제는 이 물이 겨울이 되었을 때는 심각성이 꽤 크겠죠. 그 현장 함께 가보시죠.
지금 그래서 더 이게 우리 언론사도 이렇게 나오게 된 동기는 겨울 되면 이게 결빙돼서 이 대형 사고가 이게 여기서 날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네 번씩이나 그 민원을 요구했는데도 개선이 안 돼서 상당히 이거를 신속하게 겨울 되기 전에 이거를 조치해 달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송암교차로를 이용하는 모든 여기 차량을 운전하는 분들이 상당한 이 걱정입니다. 이게.
이거 뭐 완전히 여기는 진짜 정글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그 3차 우회도로 개통으로 인해서 송암교차로가 여기 개설이 됐는데 이 제초 작업도 관리도 안 되지만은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 알지만 이 도로에 여 뒤에서 물이
그래서 물을 먹어가지고 그냥 쑥쑥.
여기 보세요. 여기가 다 지금 물이 이렇게 이 뒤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아이구야, 이거 뭐 정글이네.
그래서 이 물이 이게 저로 뒤로 나가야 되는데 도로로 이게 타고 나가서
이쪽으로 못 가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는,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 물량이 여기 이렇게 많지 않습니까? 예.
아이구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물량이 이렇게 많아서 이게 여러 가지로 이 주민들이 개통 이후에 민원을 여러 번 냈습니다.
참. 여기 완전히 뭐 이거 지나가는 동물들도 와서 그냥 이렇게 물도 그냥 이렇게 마셔도 뭐. 예.
충분한 그런 물량입니다, 지금 이게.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제가 있는 이곳은 어딘가요?
아, 이거는 청주시 3차 우회도로 내에 송암교차로에 지금 있습니다.
송암교차로? 그럼 송암 터널인가요?
그렇습니다. 이게 교차로 내에 박스죠. 송암 교차로에 상행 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터널입니다, 이게.
그렇군요. 의원님, 제가 이렇게 봤는데 뭐 이거 뭐 마르지 않는 샘도 아니고 <laughs> 계곡도 아니고, 아니 도로 한복판에 그냥 뭐 물이 계속 졸졸졸졸졸졸, 이 양이 작은 양이 아닌데요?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은 6월 달에 여기 개통을 하고 계속 이게 물이 나와서 주민들이 상당히 걱정이 많고 이 도로에는 물이 흐르면은 도로 유지관리도 상당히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 있어서 주민 여러분들이 걱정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의원님은 이제 여기가 또 관할 <laughs> 여기시잖아요.
그렇습니다.
누구보다 여기에 대해서 뭐 행정적으로 어떤 조치를 좀 취했을 것 같은데.
예, 우리 청주시 도로시설과에 한 4번 정도의 이거를 대전국토관리청에 요청을 해서 이거 개선해 달라고 여러 번 요청을 했습니다.
저는 이게 계속 물이 졸졸 흐르는데 이게 겨울이면 조금 염려가 되거든요.
지금 어쨌든 우리 유튜버들이 여기 오신 게 이것 때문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한겨울이 되면 결빙이 돼 갖고 이 3차 우회도로 내 송암교차로를 이용하는 주민들이나 여기에 되는 시민들이 이게 큰 대형 사고가 일어날 수 있다 하기 때문에 이게 조속히 개선돼야 된다고 봅니다.
아, 그렇죠. 네, 여러분 조속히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안 봐도 이게 요즘은 비디오가 아닌 유튜브라고 하죠.
예, 예, 예.
그래서 겨울철에 우리 여기 거주하는 거주민들과 특히나 이 도로를 이용한다는 시민의 안전이 걱정된다고 합니다. 그럼 뭔가 개선책이 없을까요? 이거 대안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개선, 제 생각에는 지금 저 풀숲 있는데 아까 우리가 뒤다본 데서부터 물이 유입이 되고 있는데 그 물길을 이 여기에 보면은 맨홀이 있어요.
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예. 그거를 그 유공관리로 해서 물을 이쪽으로 유도를 해 갖고 하면은 이 물은 잡힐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 물을 잡는 방법은 요 길을, 물길을 제대로 내줘서 요 맨홀로 잘 들어가서 물길을 타고 나갈 수 있도록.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아유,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의장님 잠깐 이리 오시죠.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송암 1, 2 마을이장 남기월입니다.
아유, 우리 이장님 아침 새벽부터 <laughs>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마을 발전을 위해서 동분서주에서 너무도 감사합니다.
예.
이게 이장님으로서 이거 책임감이라고 그럴까요?
네네. 예. 심적 부담이 큽니다.
뭔가, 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이게 제가 이제 처음에 여기가 보은국토관리청 관할 지역이라고 해서 거기다 문의를 했는데 거기는 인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대전 국토관리청으로 민원을 제기를 했어요. 여러 차례.
네. 아.
그런데 아직까지 제가 8월에 제기를 했는데 지금 11월이 다 됐는데 아직도 개선의 여지가 하나도 안 보이고.
야, 6월 달에 이게 도로가 개통하고 한 번이 아닙니다.
네. 예, 예.
여러 차례, 여러 차례 이거를 개선해 달라고 민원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예. 제기, 예. 불구하고 시공사하고 설계사 쪽에 이제 떠넘기기 식으로 해서, 예.
아이구야, 서로 책임 떠넘기기 탁구하냐고들 바쁘시구나.
예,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도 개선되지 않고 있어서 주민들이 다가오는 겨울철을 대비해서 걱정과 불안이 큽니다.
<laughs> 아, 그러네요. 아, 저는 무엇보다 우리 이장님 마을 발전에도 바쁜데 그 주민들이 <laughs> 와서 자꾸 바쁜 우리 이장님 이거 개선해달라고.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답답해서 저희가 웃음이 나와요. 예, 이게 한두 번 요구한 게 아니고 여러 차례 우리 시민들의 민원을 제기했음에도 요즘은 그냥 가을이 훅 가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바로 겨울입니다, 이제.
가을이 없고 바로 겨울인데.
바로 겨울입니다, 지금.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네, 우리 청주시 그리고 대전 국토관리청인가요?
청, 예.
네, 대전 국토관리청,
지방국토관리청.
네, 지방국토관리청 그리고 우리 국토부 산하 좀 많은 관심 가지셔가지고요, 우리 시민들이 안전하게 도로를 이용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 해결 방안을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죠.
이 지금 그 도로 다이크 이 바깥에 이게 대전지방국토관리청 도로부지입니다.
네.
여기에다가 그 유공간이라고 있어요. 물이 모여드는 거예요.
네, 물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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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는 길.
그 유공간을 쭉 묻어서 이 도로를 굴착을 해서 지금 저 이장님 계시는 데가 맨홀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 맨홀에다가 그 물을 길을 일로, 예, 일로 유인을 하면은 이 물은 잡힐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물길 해놨네. 네, 네. 아까 지하로 요렇게 해서 이쪽 연결을, 그래야지 이게 지하 이게 없기 때문에 이게 넘어서 물길이 이렇게 흐르는.
그렇습니다. 예, 예. 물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이 도로는 물이 넘어올 수가 없지요, 그러면.
아, 그러네요.
예.
물길을 제대로 내주자.
그렇습니다.
네.
물길을 잡아줘야 됩니다, 이게.
네, 그렇군요.
예.
아, 여러분 진짜 이거 겨울 되면 저는 한 걱정이네요. 우리 의원님과 우리 이장님이 밤잠을 설치는 이유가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뭐 내일 모레서 다음 주서부터 뭐 기온이 급강한다는데 상당히 이게 지금 걱정이 많아요.
네. 네. 청주일보 제임스TV 현장 고발, 네, 빠른 조치가 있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바쁜 일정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이렇게 민원이 있는 곳 어디든 달려가는 전 의원님이 있어서 든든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